오늘은 자유형 리카버리와 그 리카버리 타이밍에 따른 물속 동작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자유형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 모두가 물속에서 이루어지는 영법이라고 한다면 모든 동작이 서로 연관되어 있어서 거의 모든 동작이 다른 동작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여주고 있는 3명의 선수들 모두 수영하는 자세와 동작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물속 동작도 각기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살펴보시면 머리의 위치가 높고 호흡할 때 머리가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하체가 많이 가라앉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옆에서 보는 모습만으로 확인하면 장님 코끼리 만지기와 같습니다. 사실 정확하게 확인하려면 모든 방향에서 확인을 해봐야만 합니다. 이 영상은 물 위 리카버리 동작과 물속 스트로크 동작을 각기 잘라서 합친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리카버리 동작의 회전으로 인해 관성이 발생해서 몸이 좌우로 움직이는 힘이 발생되고 그 좌우로 움직이는 관성을 상쇄하기 위해서 반대팔의 물속 동작이 이렇게 몸 바깥쪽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몸이 상하 좌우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동작이 이렇게 돼버립니다. 어쩌면 물만 똑바로 밀면 되지 무슨 문제냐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손과 발이 몸의 중심선에 가까울수록 어깨에 부담이 줄어들고 멀어질수록 어깨에 부담이 가중되어서 처음에는 모르지만 오랜 기간 훈련을 하거나 또는 장거리 훈련을 하게 되면 어깨에 통증이 유발할 가능성이 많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 선수의 경우는 머리의 위치가 앞에 선수보다 상대적으로 낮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물속에서 하체가 앞에 선수보다는 위로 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첨부할 사실은 호흡하는 팔은 하이 엘보가 높이 올라가고 있지만 왼팔의 경우는 호흡을 하지 않는 방향이어서 그런지 롤링이 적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리카버리하는 팔이 오른팔에 비해 많이 회전을 하고 있으며 억지로 하이 엘보를 만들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실제 이 선수의 경우는 자유형 훈련을 오래 하고 힘이 들면 왼팔의 모양이 조금 더 많이 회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하이 엘보가 조금 더 잘 되는 오른쪽 호흡을 할 때 왼팔의 깊이와 왼팔 리커버리를 할 때의 오른팔의 물속 스트로크 깊이에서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좀 더 설명을 하자면 왼팔을 돌리면서 오른팔의 물속 스트로크를 할 때는 왼쪽의 롤링이 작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엎드린 상태에서 오른팔의 물속 스트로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손이 얕게 들어가게 되며, 호흡하는 팔의 물속 스트로크는 큰 롤링으로 인해서 더욱 깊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정면 모습을 보면 더욱 확인이 됩니다. 호흡하는 팔의 리커버리는 롤링이 크게 이루어지고 팔꿈치의 높이가 높아지기 때문에 반대쪽 물속 스트로크를 하는 손의 깊이는 깊으면서도 몸에 가깝게 스트로크 궤적이 만들어지지만, 왼팔의 리커버리를 할 때는 마치 팔꿈치가 높이 올라가는 듯이 보이기는 하지만 롤링이 작기 때문에 억지로 어깨를 들기 위해서 머리를 숙이기도 하며 손에 회전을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관성을 상쇄하기 위해서 오른팔의 물속 스트로크 궤적이 몸 바깥쪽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확인됩니다. 결국 오른쪽 팔의 물속 스트로크 궤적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왼쪽에 롤링을 크게 만들고 리커버리하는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도록 해야만 합니다. 모든 영법을 교정할 때는 그 원인을 교정하지 못하면 완벽하게 교정이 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앞의 영상과 내용을 토대로 지금 영자의 리커버리 동작을 통해서 물속 스트로크 동작을 유추해 보도록 합시다. 지금 영상의 선수는 catch-up 타이밍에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한 팔을 돌려서 입수하기 직전에 반대팔의 스트로크를 시작하는 타이밍을 catch-up 타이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타이밍으로 수영을 하면 롤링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물속 스트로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물속 스트로크의 깊이가 얕아집니다. 물속 스트로크가 얕아지면 스트로크 길이가 짧아지기 때문에 출수 위치가 다른 타이밍을 구사하는 선수들에 비해서 짧아집니다. 또한 물속 스트로크를 하면서 몸통 회전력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스트로크 파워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또한 엎드린 자세에서 스트로크를 시작하기 때문에 high elbow catch를 하기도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지금 선수의 경우는 호흡할 때는 그대로 롤링이 이루어지지만 왼팔의 경우는 거의 롤링이 없는 상태에서 리커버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회전 관성이 크게 작용하고, 따라서 오른팔의 물속 동작이 상대적으로 바깥 궤적을 그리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 변수는 엎드린 자세에서 이루어지고 반대팔의 스트로크가 입수 직전에 시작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덜 바깥 궤적을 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물속 옆모습을 살펴보면 하이 엘보 동작을 할 때 팔꿈치를 꺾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손목을 꺾어서 물을 잡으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살펴보면 롤링을 하지 않고 리카버리 하는 왼팔과 반대되는 오른손의 물속 스트로크는 얕으면서도 많이 바깥쪽으로 궤적을 그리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상대적으로 호흡하는 팔의 리카버리는 롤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응하는 반대팔의 물속 스트로크는 정상적인 궤적을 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실 리카버리 동작과 물속 동작은 서로 연관되어 움직입니다. 교정도 리카버리 먼저입니다. 감사합니다.